어, 일단 많은 도전을 하기에 앞서 전 체력이 좀 기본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좀 해서 첫 번째 도전으로는 마라톤에 좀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 뭐 한 일 년 반 정도 헬스를 하긴 했지만 그 웨이트만 하다 보니 체지방이나 체력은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이번에 마라톤을 좀 준비하면서 체력도 좀 늘리고 체지방도 좀 줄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우선 구월 팔일에 있을 이천 도자기 마라톤 대회에 참가 신청을 해놨고요. 오늘이 칠월 이십이일, 오늘 칠월 이십이일이거든요. 한 달 반가량 남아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아무래도 첫날이니까 제가 일단 갖고 있는 장비, 이천이십 년도에 구매한 러닝화 하나 있거든요. 나이키 문레이스 그거랑, 그리고 다이소에 가서 이거 애플워치 스트랩, 그리고 뛸 때 핸드폰 넣을 수 있는 그런 작은 hip sack 같은 거 하나 사서 오늘은 그렇게 좀 간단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소에서 이 시크릿 허리색 하나를 사줬고, 그 나일론 스트랩, 애플워치에 낄 스트랩도 하나 구매해봤습니다. 제 애플워치 이게 스트랩이 있긴 한데 애플워치 언제 산 건지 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스트랩이 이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아무래도 좀 운동을 하려면 좀 나일론 재질에 좀 통풍이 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좀 해봤어요. 오늘 또 자외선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좀 선크림을 좀 발라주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얼굴에도 좀 발라주고 목에도 좀 발라주고 손에도 좀 발라주고요. 너무 많이 발랐나? 팔에는 또 이 선 스프레이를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워낙 피부가 좀 까매서 이제 더 이상 이런 제품을 안 발라주면 좀 있으면 진짜 이빨밖에 안 보이겠더라고요. 좀 발라주고 잘 안 바르는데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 구매했던 문플라이 다이소 스트랩, 다이소 어디? hip sack?
쿠팡에서 구매한 머리띠까지. 유튜버분들 이거 쓰면 되게 멋있던데 전 뭔가 태버를. 집 앞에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뭐 뛰기에 딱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한번 뛰어보려고 나왔습니다. 현재 온도는 이십구 도인데 그렇게 덥진 않은데 굉장히 습해요 지금. 지금 이 점 팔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아, 생각보다 너무 힘듭니다. 앞으로 좀 마라톤 할 때까지만 해도 담배를 좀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... 아, 오늘 첫날이니까 오 킬로미터를 뛰어봤습니다. 힘들어도 한 십 킬로미터는 뛸 줄 알았는데 한 삼 킬로미터 때부터 와, 도저히 못 뛰겠더라고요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마라톤을 도전을 하면 체중에도 좀 변화가 있을 거고 체지방 그리고 뭐 근육 여러 변화가 있겠죠. 그 변화에 따른 당연히 뭐 인바디나 눈바디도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지속적으로 찍어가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첫날 몸입니다. 아무래도 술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배가 좀 많이 나왔어요. 배가 안 들어가더라고요, 항상. 또 마라톤 계속 준비하면서 근력 운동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 한번 지속적으로 비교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헬스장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서 인바디도 좀 재보고 웨이트 좀 하고 오겠습니다.
<laughs> 오늘 친구랑 같이 운동 좀 하러 왔습니다. 트레이너 자격증도 있고 열심히 하는 친구라서 운동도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.
아니 이게 무슨 왼쪽 팔 오른팔이 짝짝인데?
나도 그래. 나도 발이 짝짝이야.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그 배에 체지방 표준 이상. 현재 팔십육 점이고 마라톤이 끝날 때까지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웨이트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추가로 한 유산소 이십 분 정도 해서 이 점 칠 킬로미터 더 뛰었습니다. 이 유산소 러닝이 중독적이라고 하는데 정말 중독적이네요. 하, 확실히 뛰어보니까 담배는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부터 진짜 마라톤 때까지 담배를 좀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 날입니다. 아침에 일어났는데 알이 좀 많이 배긴 것 같아요. 그래도 뭔가 좀 뻐근한 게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운동한 기분이어가지고. 이따가 비가 좀 많이 온다 그래서 오늘은 좀 비를 맞으면서 달려보면 어떨까. 먹구름이 장난이 아니죠. 뭐 낭만 러닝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온도 이십육 도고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날도 더웠는데 뭐 오히려 잘 된 것 같습니다. 어제 오 킬로미터 뛰었고 오늘 육 킬로미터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좀 더 뛰기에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... 아이씨, 어떻게 끄는 거야. 비가 와서 더 좀 뛸만 할 줄 알았는데 어, 시원한 감은 있어요. 근데 습하긴 습해서 어, 습하기가 더 힘든 것 같아. 뛰고 나서 걸을 때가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상쾌해. 아까 오전에 육 킬로미터, 어제보다 일 킬로미터 늘려서 뛰었고 확실히 둘째 날이라 그런지 어제보다는 좀 뛸만 했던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나이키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더워요. 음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무더위에 성공적으로 쇼핑을 완료했습니다. 일단 이거 전에 신던 러닝하고 가지고 발톱에 멍이 들었어요. 좀 좋은 걸로 하나 장만했습니다. 베이퍼플라이 쓰리. 그리고 나이키에서 바지 하나 샀는데 완전히 비닐바지. 박진영 씨 생각나. 그리고 조끼, 러닝 조끼. 여기 뭐 핸드폰도 좀 넣고 물도 먹을 수 있고. 이거 입고 다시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바지 하나 샀는데 어, 정말 잘 어울려요. 기가 막힙니다. 오늘의 운동 준비 끝났습니다. 인사드려요. 제 친구 경순입니다.
안녕하세요.
현재
오늘 러닝메이트 화이팅!
시작 눌러줘. Let's go.
야, 나 안 되겠다.
쉬고 있어. 내가 빨리 한 바퀴 돌고 올게.
그냥 한 바퀴 나 같이 달리고 있을게.
소나기가 내립니다. 아, 새 신발 신고 나왔는데 비 너무 많이 오는데? 오히려 좋아. 사 점 팔 킬로미터, 이십 미터. 하, 끝. 아.
아,
고생했어.
와, 오늘 진짜 한 번도 안 쉬고.
잘 쪘죠?
그러니까 진짜 안 힘들어 근데. 아. 우리 집 이십이 층인데
운동을 시작합니다.
사 킬로미터 뛰었는데 너무 힘드네 오늘 진짜. 아, 땀도 많이 나고 어지럽습니다. 오늘 뛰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서 걷고 있습니다. 아, 왜 안 보여? 살이 완전 익었어. 아파. 집 앞이 스세권이어가지고 콜라임 피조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. 선크림도 이쁘게 발렸고 십 킬로미터 포기하지 않고 뛰어보겠습니다.
아, 진짜 저기 빠져 죽고 싶어. 십 킬로미터. 오. 월요일부터 뛰기 시작해서 오늘 일요일, 어제는 토요일인데 어제 토요일에 집들이를 했습니다. 제가 여기 새로 이사를 와가지고 그래서 이 집들이 이슈로 어제는 하루 쉬었고, 아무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총 육 일을 뛰었는데 오 킬로미터부터 시작을 해서 하루 일 킬로미터씩 늘려 지금 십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처음에 생각 없이 일 킬로미터씩 늘려서 뛴다고 했는데 이게 말이 이렇게 막상 뛰어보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. 내일 일 킬로미터를 늘려야 된다는 게 너무 사실 막 두렵고 무섭지만 근데 막상 뛰어보면 또 뛰어지더라고요. 이 컨텐츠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마라톤을 도전하는 거지만 매일이 도전 같아요. 그래서 매일 성취감을 느끼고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. 그래서 내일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일요일에 십 킬로미터 뛰고 나서 그날 새벽부터 몸살 기운이 있었는데 점점 심해져서 월요일에도 러닝을 못하고 앓아 누워 있다가 화요일에 병원에 왔습니다. 계속 달리기를 해야 되는데 심지어 목요일 새벽엔 또 가족끼리 필리핀 여행이 잡혀 있습니다. 일단 오늘 병원에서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검사해보고 얼른 나와서 달리기, 러닝 꾸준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다행히 열은 없어서 코로나는 아니라고 하네요. 에어컨 감기 같다고 하십니다.